벌레 한 접시? 좀비의 아침 식사예요. 좀비스러운 하루 되세요. 어머, 파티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 사방에 핏자국? 살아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반쯤 죽은 사람은 있네요. 안녕, 베니. 피투성이 장난 맘에 들어? 낡은 조리 슬리퍼에 끈을 잘라내고 거꾸로 해서 신발 바닥에 붙여주세요. 지난 금요일 닥친 좀비의 습격에 친구가 당했어요. 이젠 좀비 소녀 클레멘티나예요. 그래도 계속 친구할 거죠? 좀비 세상에서 살아남으려면 눈에 띄지 않는 게 중요해요. 연습해봐요. 발을 질질 끌면서 눈은 안 보이게. 그리고 이 좀비 모자를 써봐요. 낡은 모자를 하나 준비하세요. 아크릴 물감으로 뇌 그림을 그려주세요. 분홍색과 회색 그림자, 노란색, 그리고 빨간 핏줄을 그려주세요. 뇌를 아예 내놓고 다녀요. 스타일 좋죠? 어이, 그냥 가세요. 얜 내 친구니까. 클레멘티나는 우울해요. 따뜻한 피가 흐르는 인간으로 살았을 때가 그립다고요. 우울해하는 친구를 위해 준비한 게 있어요. 마분지에 심장과 허파 모양을 그리고 사인펜으로 칠한 다음 투명 테이프를 붙이고 잘라주세요. 두꺼운 스티커 에바폼에 붙이고 모양을 따라 오려낸 다음 옆부분을 까맣게 칠하고 뒤에 브로치 핀을 달아주세요. 이건 우정의 브로치. 자, 봐. 다시 심장이 생겼지? 우리 예전처럼 똑같은 공기를 마시고 있는 거라고. 좀비와 함께 찍은 셀카를 인스타그램에 올려봐요. 필터도 필요 없어요. 생기가 넘치는데요. 야, 벤. 촌스럽게 이 폰 뭐야? 좀 있어봐. 내가 새로 케이스 만들어줄게. 투명 폰 케이스를 소독용 알코올로 닦고 까맣게 칠해주세요. 테프론 시트에 핫글루를 벌레 모양으로 짜고 두껍게 한 겹 더 짜준 다음 다 마르면 하얀 아크릴 물감으로 칠해주세요. 마디를 그리고 폰 케이스에 본드로 붙여주세요. 핫글루를 조금 짜서 까맣게 칠한 다음 긁힌 것 같은 무늬를 넣어주세요. 이 귀여운 벌레들 좀 봐. 좀비 세상에서 살아남으려면 유행을 탈 줄도 알아야죠. 스타일 좋은데요? 좀비들은 힘도 넘치고 애정도 넘쳐요. 팔 힘 장난 아닌데요? 아우, 아파! 좀비 쫓는 장치가 필요해요. 좀비 퇴치라고 쓰인 스텐실을 만들어서 티셔츠 위에 올리고 뒤쪽에 물감이 묻지 않도록 안에 도마를 댄 다음 마스킹 테이프로 종이를 붙이고 물감으로 칠해주세요. 밝은 색으로 액센트를 주세요. 종이를 떼어내고 물감을 말려주세요. 글자 위에 스터드 장식을 꿰매어 붙이고 소매에도 붙여주세요. 이 옷은 좀비 퇴치 효과가 있어요. 뭐야, 내가 안아주는 게 그렇게 싫어? 어딜 보나 좀비 투성이에요. 생고기 냄새가 나나 봐요. 벤의 스테이크 전대 때문일까요? 종이를 고기 모양으로 잘라서 빨간색과 까만색 펠트지에 따라 그리고 모양을 따라 오려낸 다음 색칠해주세요. 지방이 있는 생고기처럼 만들어주세요. 넓적한 리본끈으로 두르고 반대쪽에도 붙인 다음 찍찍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벨트에 붙일 수 있도록 뒤에 펠트지를 대주세요. 도와주세요! 좀비들을 어떻게 퇴치하죠? 클레멘타인이 도와주려 하지만 완전 끈질기네요. 근데 좀 멍청하기도 해요. 벤! 전대로 주의를 돌리고 빨리 도망가요. 좀비 카페의 특별 메뉴, 신선한 뼈다귀를 주문했어요. 이스트 반죽을 뼈다귀 모양으로 만들어서 테프론 시트 위에 올리고 섭씨 200도에서 5분간 구워주세요. 섭씨 150도로 내리고 15분간 구워준 다음 잼이랑 함께 먹어보세요. 으악, 이걸 어떻게 먹어? 저기요, 단백질 스무디 없어요? 윽, 고기 칵테일? 왜? 근데 좀비 소녀는 잘만 먹네요. 맛있다. 좀비 소녀도 천생 여자랍니다. 이거 한번 써봐요. 창백한 얼굴을 위한 마스크팩. 다 쓴 마스크팩을 물에 적셔서 수채화 물감으로 칠해주세요. 눈 밑에 다크서클을 그리고 튀어나온 핏줄과 피도 그려주세요. 마스크팩을 접어서 포장지에 넣고 좀비 라벨을 붙여주세요. 벤, 내 머리 어때? 엄마야! 예민하기는. 친구가 자는 동안 케어 좀 해줄까요? 피부가 뽀얘질 거예요. 벤, 일어나! 엄마야! 아무래도 아직 예뻐질 마음의 준비가 안 된 것 같죠? 오늘의 좀비 아이디어 어땠나요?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었는지 댓글에 써주세요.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좀 클릭해서 Troom Troom 채널의 새로운 좀비 이야기 놓치지 마세요.